여러분 안녕하세요. 잘 들리나? 얼굴이 엉망이죠? 오늘은 오랜만에, 어머 얼굴 왜 이래? 오랜만에 오늘 하루를 한번 담아볼게요. 제가 너무 영상을 안 찍어가지고 다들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전, 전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 지금 조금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하고 나가볼게요. 음, 뭐 해야 되지? 선크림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왜 구독자가 백 명이 된 거죠? 여전히 의문입니다. 그치만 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늘 감사드리고, 영상 올리지 않아도 나가주지 않, 나가, 나가지 않으시는 그것을 제가 참 감사의 마음을 담습니다. 저 요즘 어떻게 지내냐면요. 작년 시월에 졸업하고요. 그것도 영상 찍었는데요. 아직 올리지 못했어요. 작년 시월에 졸업하고 옷가게 두 군데에서 일하다가 지금은 옷가게 하나만 하고 이제 또 다른 돈을 좀 잘 벌 수 있는 일을 하나 더 해볼까 합니다. 결론은 지금은 한 군데에서만 일하고 있어요. 즐겁냐고요? 그냥 그래요. 뭐 인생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 제가 없어요. 없어요. 어, 여기 있네. 제 파우치. 저희 과장님이 일본 갔다가 사주셨던 거예요. 고데기 켜놓고요. 머리 고데기는 안 해도 속눈썹 고데기는 하니까. 제가 요즘 화장을 굉장히 간소하고 있습니다. 지금 몇 시야? 간소하고 뭐가 제가 지금 늦게 생겼는데. 시계부터 차고. 제가 요즘 아침을 꼭 먹어야 되고, 아침을 먹으려면 지금 사 분 내로 끝내야 돼요. 근데 제가 느낀 게 화장을 정말 대충대충 하고 다니니까 일하러 가면 그 거울 보고 제 얼굴이 깜짝깜짝 놀라거든요. 근데 이제 그 깜짝깜짝 놀라는 얼굴에도 익숙해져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정말 웃기게 화들짝 놀라요. 화들짝.
컨실러를 이렇게 발라주는데요. 이 정도면 화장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. 귀찮아요. 그래서 네이밍 쿠션인데 그냥 퍼프만 씁니다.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지내고 계셨는지 댓글 안 다시겠지만 댓글 좀 달아주세요. 궁금하잖아요. 또 다들 제 친구들이면서 우리 근황 업데이트 좀 하자고요. 그 제가 카톡 답을 진짜 안 하거든요. 자랑은 아니지만 이게 참 현생을 살다 보면 지금 사는 것도 버거워가지고 어머 얼굴이 또 왜 이럴까? 사람 얼굴이 좀 돼가고 있는. 아무튼 올해는 좀 그런 부분을 고치고 싶은데요. 또 사람이 바뀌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살려고요. <laughs> 이런 느린 답에도 친구해주시는 저희 친구분들께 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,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제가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머, 이 분 남았어. 사십 분에 나가야 되거든요. 오늘은 또 아홉 시 반 출근이에요. 힘들어요. 그 헤일리 비버 언니의 아, 블러셔입니다. 귀찮을 때 이게 직방이에요. 여러분 영양제 잘 챙겨 드세요. 제가 연말에 좀 아팠거든요. 많이 아팠어요. 근데 캐나다 사니까 병원도 안 받아주고 쉽지 않았어요. 이거 하면 차이가 있냐고요? 저 잘 몰라요. 그냥 하는 거죠. 이상하면 알려주세요. 그 악플 달지 마시고요. 저 상처받아요. 저 지난번에 악플 한 번 달린 거 아시나요? 침 나오네. 네가 뭐, 뭐라더라? 네가 그래서 뭐, 뭐 서버 말고 뭐 딴 거 할 수 있겠냐? 딴 거 하는데요. 근데 서버가 돈 더 잘 벌어가지고. 그 점이죠. 안 사도. 섀도우는 데이지크. 그래서 그만 떠들고 빨리 하고 올게요. 사과. 이씨. <clears throat> 월마트에서 샀더니 맛이 없어.
저는 배 타러 왔어요. 오늘은 늦어가지고 버스를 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너무 춥네요. 한국도 춥겠죠? 근데 여기도 지금 영하예요, 영하. 아, 힘들어. 어제 일을 쉬었더니 가기가 싫어요. 그래도 가야지 뭐 어떡해. 돈 벌어야죠. 그러면 갑니다. 어머, 좋다. 도착했어요. 아, 추워. 배고프다. 취중금 잠깐 티를 받아왔어요. 요즘 제가 꽂혀있는 호지차 티.
거대한 박스들이 도착했어요. 일하기 싫다. 여러분, 저는 퇴근을 했답니다. 지금은 몇 시야? 여섯 시 십 분인데 어머, 눈이 와요. 어머, 이게 또 무슨 일이야. 어머. 그래서 집에 바로 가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또 <laughs> 잘 팔았지 뭐예요. 기분이 좋아가지고 저녁 먹고 가려고요. 아, 근데 왜 눈이 와? 나 집에 어떻게 가? 아무튼 안녕. 어. 짠해. 죽겠는데? 맛있다. 너무 민망하다. 아, 뜨거워. 와, 진짜 맛있다. 그냥 한식집으로 전향하셔야겠는데?
응.